네, 오늘 소개할 제품은 메디컬 팩토리에서 토탈밸런스 서바나링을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생겼는데요. 안에 뭐 이렇게 돌기도 있고 이렇습니다. 착용하게 되면 이렇게 착용하는데 발이 이쁘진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 V 모양 쪼리 신고 다니다가 이렇게 탔고요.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다가 양말을 신고 양말을 신고 이제 뭐 양말 안 신어도 되는데 보통 양말 신고 다니니까 양말 신고 이동하게 되면 처음에 좀 아픕니다. 처음에는 조금 아프고 그래서 뭐 한 이십 분 삼십 분 하다가 벗을 때도 있고. 근데 이제 제가 이거 착용을 한 달을 넘게 했는데요. 착용을 하니까 막 신체의 변화가 막 크게 일어나진 않았어요. 뭐 거북목이 뭐 다 나왔다, 뭐 키가 컸다, 뭐. 근데 확실히 이 서바나링을 착용을 하면, 제가 축구부 코치라서 많이 서 있는 직업인데, 어, 오래 서 있을 때 제가 골반이 많이 아팠거든요, 허리랑. 근데 이 서바나링을 착용하고 두 시간, 뭐 두 시간 반 이렇게 서 있어도 좀 불편하거나 아픈 게 되게 덜해졌어요. 그래서 오래 서 있거나 장시간 걸어야 되거나 뭐 이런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.